무선! 무선으로! 무선인데도 쇼킹하게 세다! 쇼킹하게 빠르다! 빨간 벽돌도 밀가루처럼 곱게 곱게, 딱딱한 조개 껍질도 갈아내는 힘! 그 비밀은 약 21,000 RPM의 괴물 같은 모터의 힘! 상어 이빨처럼 촘촘히 배치된 10중 칼날! 음식물이 칼날에 10번을 부딪히면서 초스피드 강력 파워 분쇄! 과일 바로 갈아 바로 마시고, 유자청로 건더기 없이 시원한 유자차! 질긴 채소도 즉시 갈아 건강한 녹즙 한 잔! 미숫가루도 쉽게 섞어주고, 커피가루 얼음 넣어 냉커피도 차고 시원하게! 무선 블렌더의 황제! 무선 블렌더의 끝판왕! 지금 주문하시면 전용컵, 전용 뚜껑 한 세트를 기적 저가 29,900원에 더 챙겨가실 수 있는 기회! 바로바로 갈아 마시는 신선함! 쇼킹 블랜텀으로 느껴보세요.
무선인데도 순식간에 강력하게 갈아줍니다. 와, 찌꺼기가 하나도 안 남았어요. 잘 안 녹는 산양유 단백질, 단백질 파우더도 이렇게 넣고 돌려만 주면 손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텀블러 컵도 2개나 챙겨드리니까 과일 넣어가서 아침에 하나, 점심에 하나 드셔도 되고요. 차에서 하나, 운동 가서 하나. 무선 블렌더의 끝판왕, 쇼킹 블랜텀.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갈아두면 층져서 찝찝하고 산화돼서 맛도 없다고요. 이젠 무선으로 바로바로 갈아 먹는다. 토마토 주스도 손쉽게 빨리. 레몬청 갈아 시원하게. 딸기 바나나 같이 갈아 딸바 스무디. 커피 믹스도 얼음하고 같이 갈아서 시원한 냉커피도 오케이. 얼음도 부드럽게 갈아주니까 팥빙수 만들어 드실 때도 good!
무선이라 가지고 다니면서 바로바로 갈아 먹어요. 힘이 엄청 세서 진짜 잘 갈려요.
무선형으로 간편한 휴대. 촘촘히 배치된 10중 칼날에 다운 챔버 방식을 적용하여 회전력을 높여주어 더 빠르게. 280g 가벼운 무게, 누구나 휴대 간편. 바로바로 갈아 마시는 신선함. 등산 가서 쇼킹 블랜텀. 캠핑 나들이 가서 신선하게 바로바로. 고급 카페에 온 듯 과일청도 찌꺼기 없이 운동하다가 쇼킹 블랜텀.
무더위에 일할 때도 무선으로! 물 셀 틈 없는 특수 실리콘 코팅! 텀블러컵이 결착돼야만 돌아가고 과열 시 자동 멈춤! 3중 안전장치로 안심 사용! 전용 텀블러컵이 무려 2개! 컵 2개니까 두 사람 함께 마시는 즐거움! 성능은 up! 가격은 다운! 쇼킹 블랜텀 본체 대용량 400ml 전용 컵, 원터치 전용 뚜껑, 충전 케이블까지. 지금 주문하시면 전용 컵, 전용 뚜껑 한 세트를 더! 이 모든 가격이 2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추가 할인 혜택까지. 광고처럼 힘이 세지 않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미리 갈아서 들고 나가면 산화되고 맛도 없어서 드시기 힘드셨죠? 이젠 과일을 딱 넣어서 들고 나가기만 하세요. 선 없이 무선으로 즉시 갈아서 바로바로 갈아 마시니까 와, 정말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촘촘히 배치된 10중 칼날에 다운 챔버 방식을 적용하여 회전력을 높여주니까 더 세고 더 빠르게 쇼킹 블랜텀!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쇼킹하게 세다! 쇼킹하게 빠르다! 빨간 벽돌도 밀가루처럼 곱게 곱게, 딱딱한 조개 껍질도 갈아내는 힘! 그 비밀은 약 21,000 RPM의 괴물 같은 모터의 힘! 상어 이빨처럼 촘촘히 배치된 10중 칼날! 음식물이 칼날에 10번을 부딪히면서 초스피드 강력 파워 분쇄! 과일 바로 갈아 바로 마시고, 유자청로 건더기 없이 시원한 유자차, 질긴 채소도 즉시 갈아 건강한 녹즙 한잔, 미숫가루도 쉽게 섞어주고 커피가루 얼음 넣어 냉커피도 차고 시원하게.
덥고 힘들 때 이거 한 잔 딱 마시면 정말 시원해요.
이젠 무선으로 바로바로 갈아 먹는다. 쇼킹 블랜텀 본체 대용량 400ml 전용 컵, 원터치 전용 뚜껑, 충전 케이블까지. 지금 주문하시면 전용 컵, 전용 뚜껑 한 세트를 더! 이 모든 가격이 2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추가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갈아두면 층져서 찝찝하고 산화돼서 맛도 없다고요. 이젠 무선으로 바로바로 갈아 먹는다. 토마토 주스도 손쉽게 빨리.
레몬청 갈아 시원하게, 딸기 바나나 같이 갈아 딸바 스무디, 커피 믹스도 얼음하고 같이 갈아서 시원한 냉커피도 오케이. 얼음도 부드럽게 갈아주니까 팥빙수 만들어 드실 때도 good! 무선형으로 간편한 휴대, 촘촘히 배치된 10중 칼날에 다운 챔버 방식을 적용하여 회전력을 높여주어 더 빠르게. 280g 가벼운 무게, 누구나 휴대 간편, 바로바로 갈아 마시는 신선함. 등산 가서 쇼킹 블랜텀, 캠핑 나들이 가서 신선하게 바로바로. 고급 카페에 온 듯 과일청도 찌꺼기 없이 운동하다가 쇼킹 블랜텀, 무더위에 일할 때도 무선으로. 물 셀 틈 없는 특수 실리콘 코팅, 텀블러컵이 결착돼야만 돌아가고 과열 시 자동 멈춤, 3중 안전장치로 안심 사용. 전용 텀블러컵이 무려 2개, 컵 2개니까 두 사람 함께 마시는 즐거움. 쇼킹 블랜텀 본체 대용량 400ml 전용 컵, 원터치 전용 뚜껑, 충전 케이블까지. 지금 주문하시면 전용 컵, 전용 뚜껑 한 세트를 더! 이 모든 가격이 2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추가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